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있었던 우리 지역의 핫이슈와 알짜 정보를 발빠르게 알리고 자세히 파고드는 우리 동네 알파고 아나운서 김현욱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제 모습은 티비에서 늘 보시던 김현욱이지만 사실 저는 에이아이 기술로 만들어진 국내 방송사 최초 에이아이 아나운서입니다. 에이아이가 뭔지 생소하시다고요? 에이아이란 인간의 학습 능력을 컴퓨터 프로그램에 적용한 신기술인데요. 즉, 저는 아나운서 김현욱의 얼굴, 목소리, 움직임 등을 학습한 새로운 에이아이 김현욱인 것이죠. 에이아이 기술로 만들어진 국내 방송사 최초 에이아이 프로그램 우리 동네 알파고, 저와 함께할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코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경북에서 있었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뉴스 포인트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뉴스들이 있었을까요? 보이스피싱 기승, 국립산림치유원, 온라인 교육 인기, 독립운동의 성지, 경북 지역에서 핫하게 떠오른 뉴스 포인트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가 좀처럼 줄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권미경 기자가 소개합니다.
다 갚으시면 저희 쪽에서 구천, 그 다음에 저희 계열사인 캐피탈, 다른 캐피탈사까지 연행을 해서 카드론이 없으면 고객님 한 일억 칠천까지도 나가세요.
기존 대출금을 갚으면 대출 한도를 추가로 늘려주겠다는 전화, 보이스피싱입니다. 코로나십구 긴급 생계지원금을 주겠다며 개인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신종 수법까지 등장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경제적으로 고통받고 절박한 심정을 이용하여 정부 지원 대출을 빙자한 보이스피싱 및 스미싱 사기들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금융기관 직원은 절대 금융기관 밖에서 대출금 상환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출처를 알 수 없는 유알엘 주소나 팀뷰어 등 원격 제어 앱 설치를 요구하면 절대 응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한번 돈을 건네고 나면 다시 돌려받기가 사실상 어려운 만큼 저금리 대출을 해주겠다거나 신용등급을 올려주겠다는 등 낯선 번호로 걸려온 솔깃한 전화는 의심, 또 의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두 번째 뉴스 포인트, 국립산림치유원입니다. 영주에 위치한 국립산림치유원이 새로운 피서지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정병주 기자가 전합니다.
경북 영주시 소백산 자락에 위치한 국립산림치유원입니다. 짧게는 일박 이일, 길게는 한 달 넘게 산속에 머물며 지친 몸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곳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가 확산되자 시끌벅적한 휴가지 대신 자연을 벗삼아 심신을 회복하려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회색 빌딩 숲을 벗어나 온통 푸른 숲길을 걷다 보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절로 날아갑니다.
친구들과 함께 이제 도심에서 벗어나서 제 몸과 건강을 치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곳에서 찾을 수 있어서.
지친 몸과 마음을 오롯이 자연의 힘으로 추스릴 수 있는 산림치유원. 더위와 코로나십구를 동시에 벗어날 수 있는 안전한 피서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병주입니다.
세 번째 뉴스 포인트, 온라인 교육 인기입니다. 원하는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온라인 교육, 전병주 기자가 전합니다.
텅 빈 교실에 영어 회화 수업이 한창입니다. 선생님과 학생들은 화상 카메라를 통해 질문과 대답을 주고받습니다.
Ancestral human 뜻이 뭐예요, 쌤?
아, ancestral humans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에는 인간들의 조상이라고 이제 해석을 하면 돼요.
고등학교 이 학년 이상 학생들이 신청할 수 있고 방과 후 혹은 주말을 이용해 수강할 수 있습니다. 영어, 베트남어, 스페인어 등 외국어 강좌와 연극, 영화, 논술, 교양 강좌 등 종류도 다양합니다. 정식 수업 시간으로까지 인정돼 인기가 많습니다.
제가 듣고 싶고 필요한 과목을 공동교육과정으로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이웃 학교 학생들과 토론도 함께 할 수 있고 함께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재밌습니다.
경북교육청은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을 앞두고 학생들이 원하는 수업을 선택해 들을 수 있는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컴퓨터와 화상 카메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수강할 수 있습니다.
고교학점제 도입에 따라서 학생 과목 선택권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 정규 교육과정에 편성되지 않은 과목의 경우에는 학생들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은 지역의 한계, 시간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과목을 들을 수 있어서.
코로나 우려로 비대면 온라인 수업이 각광받고 있는 가운데 학생들이 직접 선택해 들을 수 있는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의 활용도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병주입니다.
마지막 뉴스 포인트, 독립운동의 성지입니다. 대구에도 독립운동가들을 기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권미경 기자가 소식 전합니다.
천구백십 년대 항일운동에 앞장섰던 대한광복회는 대구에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광야의 시인 이육사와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의 민족시인 이상화도 대구에서 활동했습니다. 대구 형무소에서는 서대문 형무소 못지않게 많은 백칠십육 명의 독립유공자가 순국했습니다. 이처럼 독립운동이 활발하게 펼쳐졌던 대구지만 아픈 역사를 기리는 기념관 하나 없는 상황. 독립운동가 후손들과 민간단체 등이 힘을 모아 대구 독립운동 기념관 건립에 나섰습니다. 독립운동 기념관 건립추진위원회는 한 독립운동가의 후손이 기부한 팔공산 인근 부지에 대구 형무소를 복원할 계획입니다. 건립추진위원회는 오백억 원이 넘는 예산을 마련하기 위해 정부의 지원을 요청하는 한편 시민 모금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침대나 베개 위에 베이킹소다를 듬뿍 뿌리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린 뒤에 청소기 등으로 소다 가루를 빨아들이면 습기와 세균, 곰팡이를 베이킹소다가 흡수해 빨래를 한 것처럼 깔끔해진다고 합니다. 여름 장마철, 오늘 소개해드린 습기 잡는 아이템으로 뽀송뽀송한 여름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번 시간은 해시태그로 알아보는 우리 지역 소식 해시태그 로컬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해시태그가 우리 지역을 대표했을까요? 첫 번째 해시태그 온라인 one day class입니다. 경상북도 청년희망 와이스타 사업단에서 온라인 one day class 참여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랜선 집들이라는 컨셉으로 진행되는 one day class는 원룸 구하기 꿀팁부터 네온사인 만들기, 라탄 거울 제작과 우드 스피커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 해시태그는 산림 일자리입니다. 경상북도에서 코로나십구 여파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고 늘어나는 실직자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산림보호 지원단 등 공공일자리를 추가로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숲 가꾸기, 조림사업 등 산림사업은 코로나십구로 급증하는 실직자들에게 단기 일자리 제공에 적합한 분야라고 하는데요. 산림보호지원단 이백 명, 산사태 현장의 방단 마흔네 명, 바이오매스 수집단 마흔네 명 등 삼백여 명의 공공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이라고 하니 코로나십구로 인해 취업난에 시달리는 분들에게 이보다 좋은 소식은 없을 것 같네요. 마지막 해시태그 이천이십 세계유산 축전입니다. 이천이십 세계유산 축전 경북이 칠월 삼십일일 개막해 한 달간 세계유산의 보편적 가치를 전 국민과 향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국내 세계유산의 가치와 의미를 널리 알리기 위해 인류의 문화가치 경북에서 꽃피다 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천이십 세계유산 축전 경북, 안동과 경주, 영주에서 각각의 주제로 펼쳐지는 이번 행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코너는 전국 곳곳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취향별로 소개하는 여행의 취향 시간입니다. 오늘 찾아가 볼 곳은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전라남도 여수에 위치한 하화도인데요. 함께 떠나볼까요?
하화도에서 내리시는 승객분들께서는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꽃, 멋진 풍경이 반겨주는 힐링 맞춤형 여행지 여수 하화도. 여수의 삼백육십오 개 섬 중 가장 아름다운 섬으로 꼽히는 하화도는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해 꽃섬이라고도 불립니다. 하화도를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 바로 이 아름다운 트레킹 코스 때문인데요. 꽃길을 걷다 보면 펼쳐지는 푸른 바다와 기암절벽, 그리고 명소로 거듭난 출렁다리까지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명소입니다. 특히 출렁다리로 향하는 길에서 마주한 풍경은 감탄이 절로 나오는 모습인데요. 자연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절경, 볼수록 신비롭고 아름답지 않나요? 절벽과 절벽 사이를 이어주는 꽃섬길 출렁다리, 겁이 많은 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건너야겠죠. 국내 최고의 여행지라 불리는 제주도와 견주어도 나무랄 데가 없는 아름다운 하화도의 풍경. 하나 팁을 드리자면 직접 걸으며 즐기는 하화도도 정말 아름답지만 배를 타고 주변을 둘러본다면 하화도의 색다른 매력을 더욱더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기암절벽과 에메랄드빛 바다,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까지 보기만 해도 힐링되는 기분인데요. 이렇게 감탄을 자아내는 멋진 절경도 보고 꽃길도 걸으며 힐링하고 싶다면 여수 하화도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여수 하화도로 떠나본 여행의 취향, 여러분도 하화도에서 꽃길 걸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코너는 우리 지역의 일자리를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일자리 잡고 보자 시간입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산학협력단에서 라이프케어 산업사업단 연구원을 모집합니다. 대학 및 유관기관 국책사업 경력자, 국가연구장비 활용사업 유경험자, 국가연구장비 구축, 활용 관련 자격증 소지자, 캐드, 쓰리디 프린터 관리 유경험자를 우대하니 관련 경력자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모집 기한은 팔월 칠일까지입니다. 대구 직업전문학교에서 자동차 정비 직업훈련교사를 모집합니다. 고용노동부 직업능력개발훈련, 자동차 정비 분야 엔씨에스 훈련 및 훈련생 관리를 맡으며 직업능력개발훈련교사 자격증 소지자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모집 기한은 팔월 십육일까지입니다.
경주 어르신 종합돌봄센터 이 호점에서 방문 사회복지사를 모집합니다. 각종 사무 및 행정 업무 및 수급자 방문 상담을 담당하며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소지해야 합니다. 모집 기한은 구월 팔일까지입니다.
다양한 기관에서 열정 많고 뛰어난 인재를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방송사 최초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린 우리 동네 알파고. 어느덧 다가온 팔월의 시작을 알차고 의미 있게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